이 사진을 보라. 후광이 비치는듯한 예사롭지 않은 흰색 털에 목 피부는 처져 있고 어깨 쪽에는 혹이 있는 신기한 소가 보이는데 브라질에서 태어났다는 이 소의 몸값이 사백삼십만 달러, 무려 육십억 원으로 기네스북이 인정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소라고 한다. 유튜브 댓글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소에 대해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 소의 가치가 육십억 원이나 하는 이유는 엄청난 유전자 능력을 인정받는 씨암소이기 때문이다. 소의 이름은 비아티나 십구 에프아이비 마라모베이스. 소를 신성시하는 인도산 넬로르 품종으로 브라질에서 태어났다. 세계 최대의 소고기 수출국 중 하나인 브라질에는 사육하는 소가 무려 이억 삼천만 마리가 있는데 팔십 퍼센트가 이 넬로르 품종이다. 그렇다면 브라질에서 흔하디 흔한 소라는 얘긴데 왜 비아티나만 특별한 소가 된 걸까? 그건 비아티나의 유전적 능력이 최신 생명공학 기술의 결정체이기 때문. 품종의 성체보다 덩치가 두 배 큰 천백 킬로그램인데다 땀샘이 커서 더운 기후에서도 잘 자라며 질병에도 강한 사기 캐릭터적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 무엇보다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사료 효율성이 높고 빨리 자라는 능력까지 갖춘 슈퍼카우다. 비아티나의 몸에서는 한 번에 팔십 개씩 연간 십 회 정도 난자를 추출한다고 하는데 이걸 활용해서 해마다 칠십 마리의 우수인자를 가진 소를 생산한다. 난자 하나의 가격이 이십오만 달러, 우리 돈 삼억 오천만 원이다. 씨수소에서 추출한 정액은 최상급이라고 해봐야 비아티나 난자 가격의 오십분의 일 수준인데 가장 완벽한 소, 여왕 폐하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비아티나의 난자를 받아서 실제로 송아지를 출산하기 위한 대리모 소만 오백 마리가 있다고 한다. 그러니까 비아티나는 도축을 해서 고기를 먹기 위한 소가 아니라 자신의 특별한 슈퍼 난자를 공급해서 뛰어난 유전자를 가진 송아지를 낳게 하기 위한 씨암소다.
암소는 뭐 한 번씩 임신을 한다고 해도 출산을 보통 두세 번 하면 도태를 하니까 아무리 좋은 암소라도 좋은 자식을 많이 낳는데 활용을 거의 못 하잖아요. 유전 능력이 우수한 암소는 좋은 엄마로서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 난자를 빼는 공란으로 사용을 하고요. 근데 이제 이 좋은 암소를 이용해서 만든 수정란을 이제 대리모, 즉 수란우에 이식을 해서 그 여러 마리 송아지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
비아티나의 몸속에 이식된 유전공학은 단순히 연구 차원이 아니라 세계 최대 소고기 수출국 브라질의 수출 전략과도 관련이 있다. 비아티나를 통해서 친환경 이미지와 생산량 증가를 동시에 노린다는 건데 내용은 이렇다. 최근 들어서 되새김질하는 소의 방귀나 트림에 포함된 메탄가스가 지구온난화를 악화시킨다는 식의 얘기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고, 이게 브라질 입장에선 대규모 방목에 따른 열대우림 파괴와 함께 수출 기준을 맞출 때 중요한 문제라는 거다. 빨리 성장하는 유전적 능력을 활용하면 소의 도축 연령을 낮출 수 있어서 그 기간만큼 메탄가스 배출을 줄인다는 식으로 친환경 마케팅을 할 수 있다. 사실 이 주제는 논란이 많은 부분이기도 하다. 축산업이 온실가스 배출에 미치는 영향을 지나치게 과장한다는 건데, 뉴질랜드의 경우에 소의 트림에 세금을 매기겠다고 했다가 농가들의 반발로 최근 철회한 사례도 있다.
브라질 입장에선 소고기 수출할 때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는 환경 파괴 이미지를 덜어내고 축산업자들 입장에서도 사료비가 덜 들고 빨리 자란다고 하니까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것. 인간이 유전공학의 발달 덕분에 수십억에 달하는 소 경매를 하면서 환호하는 사이에 소고기 생산을 위해서 몸값은 비싸지만 평생 난자를 추출하는 소의 운명이 갑자기 불쌍하다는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다. 어쨌든 이런 배경 속에 비아티나의 몸값은 점점 더 치솟고 있는데 한 명이 지분을 소유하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주식처럼 지분을 나눈다고 한다. 이천이십이 년 경매에서 비아티나의 소유권 절반은 약 십일억 원에 판매됐는데 불과 일 년 만에 지분의 삼십삼 퍼센트는 이십억 원으로 더 비싸질 정도로 가격이 뛰었다. 정리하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게 팔리는 슈퍼카우의 운명은 다른 소들보다 더 빨리 자라고 더 빨리 도축되는 후손들을 낳기 위해 선택됐다는 것. 전세계 소고기 생산량은 연간 육천만 톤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브라질과 호주가 증가세를 이끌고 있다고 한다. 소고기 사랑이 계속될수록 비아티나의 몸값은 앞으로 더 높아지지 않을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수술실의 조명은 그림자가 안 생기던데 그 원리가 궁금하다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